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삼일에 열리는 세리에A 오전 세 시 사십오 분 아탈란타 대 에이에스 로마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아탈란타 대 에이에스 로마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탈란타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아탈란타는 기본적으로 중앙 전력이 동일한 강호들을 상대로는 좀 부진한 편입니다. 하지만 최근 마르세유나 피오렌티나를 잡아내는 등 어느 정도 이 양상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도 데로시 체제에서 중앙에서의 압박이 강한 모습이라서 쉽게 생각하기는 어려운 상대지만 아탈란타가 압도적이지는 않더라도 극복 못할 정도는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에스 로마는 전력이 상당히 괜찮아졌고 경기력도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지키는 능력에 대해서는 어려움이 없지는 않은 전력입니다. 특히 압박으로 인해서 생기는 체력적인 이슈가 없지는 않습니다. 최근 나폴리나 유벤투스전에서도 득점은 먼저 뽑아내는 모습이었지만 이를 지키지 못하고 무승부에 그쳐버리는 모습입니다. 지난 매치에서는 아예 이 대 영으로 이기던 것을 이 대 이 동점으로 마치기도 했습니다. 아탈란타가 근소 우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중원에서 강력한 전력들을 잘 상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에스 로마가 가지고 있는 힘이 아주 밀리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후반에 생기는 집중력 저하라는 문제가 로마의 지키는 능력을 하락시키고 있다는 점은 명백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아탈란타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